과도한 일반화는 한 번의 실패를 기억이 아니라 정체성으로 굳혀버리는 인지적 왜곡입니다. 본격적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화면을 톡톡 눌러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성장해주세요. 사람은 과거의 상처를 근거로 현실을 설명한다고 믿지만 실제로는 미래를 미리 포기하는 판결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때도 실패했으니까 앞으로도 그렇다. 이 문장은 예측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한 선고문입니다. 이미 지나간 어제가 아직 오지 않은 내일까지 대신 결정해버리는 심리 구조입니다. 이 현상의 핵심에는 두려움이 아니라 자기보호가 숨어 있습니다. 희망을 품으면 다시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애초에 희망의 가능성 자체를 차단합니다. 그래서 또 실패할까봐가 아니라 어차피 끝은 정해져 있으니까라는 믿음이 행동을 멈추게 합니다. 삶의 기회는 능력이 아니라 미리 내려진 포기 때문에 사라집니다. 그러나 우리를 가둔 것은 실패가 아니라 실패에 붙여진 해석입니다. 사건은 과거에 있었지만 그 의미는 지금까지도 현재형으로 나를 묶습니다. 상담의 변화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 경험이 당신 전체가 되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그 질문을 듣는 순간 사람은 처음으로 사건과 자기 자신을 분리하려고 시도하게 됩니다. 당신은 실패를 겪은 사람이지 실패로 규정된 사람이 아닙니다. 조용히 되뇌어 보세요. 그건 내 과거일 뿐 나 전체는 아니다. 오늘도 마음의 온기를 나누는 시간 소울키였습니다.